안녕하십니까. 덕화농원의 농원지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 시설은 이 농장 이 시설입니다. 위쪽에 아, 일 농장과 이곳 이 농장은 어, 가온 촉성재배 시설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어, 촉성재배를 시작해서 일반 노지보다 한 달 정도 어, 빠른 개화를 했습니다. 아, 개화까지는 잘 진행되었는데 예, 올해 결실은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도 수확량이 적었고 어, 수익도 어, 당연히 적었습니다. 아, 여름 동안 어, 왜 결실이 되지 않았는가 어, 나름대로 이제 고민도 해보고 어, 외국 자료나 또 논문, 또 촉성 재배 기술이 앞선 음, 중국 자료들을 쭉 검색해보니까 아무래도 개화기 때 온도와 습도를 정확히 컨트롤하지 못해서 결실이 되지 않았나, 아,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올해 개화기 때 어, 조경수 밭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이곳에 예, 온도 습도 관리를 정밀하게 컨트롤하지 못했던 게 아마 결실이 안 된 원인이었나 생각을 합니다. 개화기 때 벌의 활동도 좋았었고 어, 일부는 인공 수정까지 했는데 결실이 안 된 거 보면 온도와 습도의 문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 결실이 잘 안 됐다고 해서 어, 내년에 촉성재배를 도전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내년에도 다시 한번 어, 촉성재배에 도전해서 내년에는 꼭 결실이 잘 되도록 어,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일농장 일시설입니다. 지금 이 나무들은 기셀라 대목의 아, 타이톤으로 식재 구 년차 나무들입니다. 올해 이곳 일농장도 어, 촉성재배를 했는데 결실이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결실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에, 나무가 아, 너무 수세가 강해질 수가 있어서 올해는 어, 비료나 양분 투입을 전혀 하지 않았고 가끔씩 음, 관수만 해주면서 지금 십일월 달까지 이렇게 예, 나무를 관리해 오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올해도 꽃눈은 잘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오늘이 십일월 삼일인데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은 케이지비 수용으로 재배하는 나무들이고, 이쪽 왼쪽은, 음, 변형 유에프오 형태로 이렇게 재배하고 있는 나무들입니다. 아, 처음에 기셀라 대목을 식재하고 접목부터 시작해서, 어, 재배한 나무들이고, 어, 유공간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유공간은 없는 상태에서 올해 구 년 차까지 음, 나무들은 건강하게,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곳 일농장이 사연동인데 이쪽으로 안쪽에, 어, 두 동은 나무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아, 이쪽의 품종들은 대부분 타이톤과, 아, 서미트가 식재되어 있고, 이쪽에서는, 어, 수확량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곳 일농장이 삼백오십 주 정도 식재가 되어 있는데 생산량은, 어, 거의 이 두 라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는, 어, 묘목을 구입해서 심었는데, 아, 묘목이 상태가 안 좋았었고, 또 품종마저도, 어, 일치하지가 않아서, 어, 중간에 계속, 어, 갱신을 하고 있는 그런 식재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화분으로 계속 갱신하는 나무들도 있고 연차가 차이가 많습니다. 식재 이, 삼 년 차부터 뭐 오래된 건 칠, 팔 년까지, 어, 다양하게 식재되어 있는 식재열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 라인은, 어, 자등금과 얼리블랏이 주로 식재되어 있고, 어, 레이니어도 가끔 식재되어 있는 라인입니다. 아, 이쪽은 거의 대부분 체험을 진행했었는데, 아, 앞으로는, 음, 체험농장보다는 열매를 수확해서 유통을 전문으로 하기 위해서, 어, 내년 한 번만 이, 결실을 시키고, 어, 이쪽 두 라인을 지금 정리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곳이 칠백오십 평에 삼백오십 주 정도 식재가 되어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수확하는 건 저 안쪽에, 아, 두 동에서 거의, 예, 수확량이 나오고, 이쪽으로는 체험이나 또는 갱신하느라고, 어, 거의 수확이 되지 않다 보니까, 아, 이 시설에서 체리를 식재하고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어, 내년에 한 번만, 음, 교시를 시키고 이쪽 두 라인을, 어, 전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전부 정리를 한 다음에는 이제 토경 재배가 아니라, 아, 전부 이런 화분 재배 형태로 해서, 음, 이 시설 폭이 육 미터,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식재열이, 예, 토경 재배로는 두 줄 식재가 되어 있다 그러면 화분 재배로는 음, 최소 네 줄, 어, 네 줄에서 최대로, 어, 여섯 줄까지 넣을까, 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무튼 나무를 정리하고, 어, 평탄화 작업을 한 다음에, 예, 화분을 더 추가해서 이쪽에, 예, 촉성 재배에 맞는 품종으로 또, 어, 밀식 재배 형태로 이쪽 두 라인을, 예, 갱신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아래 이 시설과 또 삼 시설 같은 경우 본격적으로 수확을 하고, 또 사 시설 천평도 내년, 내후년이면 수확을 하기 때문에, 어, 처음 이천십오 년에 이 나무를 식재하면서 일단 십 년은 해보자 라고 마음먹었던 대로 십 년 차가 되는 내년까지 예, 수확을 하고, 어, 이쪽은 싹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시설을 짓는데 실질적으로, 어, 큰 비용은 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쪽에, 어, 석가래 같은 경우는 중고 자재를 사용했고, 뭐 기존에 있던 자재를 많이 활용해서 이곳 일 시설은 음, 투자비가, 어, 많이 들어간 시설은 아닙니다. 어, 그에 비해서 그동안, 어, 체리 수익으로는 충분히, 어, 시설비를 뽑았기 때문에, 어, 이쪽 절반 정도를 내년에는, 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제 또, 어, 갱신을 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또 한번, 어, 새로운 재배 방식에, 예, 도전을 해보는 계기로 삼을까 합니다.